어머, 왜 자기가 먹어?
지금 얼굴 하얘지고 있어.
큰일인데?
멀미하는 것 같은데?
미래 얘기하면 깍 먹을 일이냐고.
왜?
내가 내가 본 프로포즈 중에 가장 거북해. 저 가방 들고 나가면 하는 거예요.
아, 저 가방.
응.
아, 그래? 이 집은 에어컨이 필요가 없다고.
그래, 이제 가방 맸잖아.
요트에서 진짜 청혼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
아야.
아무리 정신. 잠깐만, 저 차 보내고.
어, 아니.
저 가방이 진짜 신주단지 모시듯이.
어, 어.
잠깐만, 그러면 지금 같이 요리도 해 먹었고 미래 얘기 조금 했는데 이 시국에 지금 맞아, 타이밍 괜찮은 거죠?
타이밍 좋아. 어, 타이밍 좋아.
급한 거 아니죠?
아, 타이밍.
급한 거 아니지?
지금 볼 땐 급한 거 아니야.
그죠?
어. 지금 타이밍 괜찮아.
어.
아, 슬 잠이 오는데.
어?
<laughs> 잠이 오는데.
아, 잠이 온다고?
응.
아, 배 타면 또 괜찮으실 거야. 아직 약간 바, 바람 불고 하면. 호시탐탐 기회를 노려서 프로포즈 반지인데.
네. 그리고 약간 뭐 은단 들어있을 것 같아요. 네.
은단, 은단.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손에 다 껴주려고 그랬지.
벌레인 줄 아실 것 같아요.
은단의 벌레. <laughs> 프로포즈는 시기를 적절하게 어, 내가 보고 해야 될 것 같다.
요트, 요트에서 하려나 보다.
손, 손, 손 좀.
아까.
손, 손, 손 좀.
아까. <laughs> 엄청 멀어.
손 좀 달래.
어, 어.
아까 그 어, 이 얼마 만에 만져본 손이 너.
과연 현섭이는 프로포즈 계획을 어떻게 짰을까?
아, 오늘 하려나 봐.
저 오른손은 생각이야.
음.
우와.
생각한다는 얘기야, 지금 계속.
비가 비가 안 와줘야 될 텐데.
나 비 와도 멋있을 것 같아, 근데.
아.
어.
하나만 있으면 돼.
하나만?
응. 어차피 저 요트 타면 어, 나 마늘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나 그래서 아까 가글 해. 가글 줘요? 있는데?
아니, 마늘과 가글이 합쳐지면
응.
어, 찝찝함은 없어지는데 나한테 민트가 있어.
이... 아, 있어요?
응.
뭐 Marry me라고 서 있었어? 와, 여기 좋네.
아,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아, 좋다, 좋다.
손님 없, 또 손님 없으니까 오래 해도 돼.
여기가 저기 사장님 잘 아시잖아요.
자주 뵙네. 자주 뵙네. 자주 뵈.
아, 답사를 왔구나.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자주 뵙는데 이랬구나.
데이트 장소 좀 알아보러 왔어요.
저희가 이게 배에서 프로포즈도 하기도 해요.
음.
얼마 전에도 했었거든요.
누가 왔어요?
그냥 일반인 분인데 배 안에서 이제 프로포즈하고 저희는 이제 빠져나와서 좋은 시간도 보내시고.
어. 그러면은 해
혹시 나갈 때는 선셋.
네. 선셋.
들어오면은 폭주.
어.
어, 정말요? 아우.
울산 사이에 게 목표거든요.
그 만나는 아가씨가 울산 아가씨예요. 어.
지금?
네, 지금.
그냥 하지.
예?
그냥 하지, 하지. 같이 사진만 찍어주면 되는 거지.
아, 그, 아 그냥 그냥 태워주신다고요? 오, 대박. 역시 사장님 진짜 배포 크시지 정말.
아, 요트 협찬해 주시는 거야?
울산 주민들이 다 도와주네.
예.
불편한 게 있으면 이야기했어.
네.
불편한 거는 이제
맥주하고 올려오고.
네, 맥주도 갖다 주시면
와. 아니 근데 그, 저분은 완전 멤버가 됐어. 추진위원회.
결투위.
어, 결투위 멤버가 됐어.
반지.
챙겨야지. 제일 중요한 건데 뭐 저게.
네.
맥주가 뭐
아유, 고생하신다.
음.
딴따란딴
힘이 난다.
못 살아.
알코올도 있고 무알콜도 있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와, 출발.
이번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올해 결혼하면 좋겠다.
이 정도가 그러니까 육, 육지에서는 시속이라 그러잖아.
응. 응.
시속 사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인데 여기 배는 이제 나트라 그러잖아. 나트.
음.
어, 엿, 엿, 낫.
또
아직도 아직도 그러는 거야?
이 정도면 한 삼, 삼 나트.
아직도 그래.
어, 어.
어.
이제 그만 놀리기로 하지 않았어요?
아, 그냥 정확한 발음인데 뭘 놀려.
그만 놀리라고.
어떻게 발음을 해. 이, 이앗 그러면 되지. 이앗.
저렇게 웃으면서 그만하라고 하니까 계속하는 거야.
어, 어, 응, 맞아.
그 용식이 형님 딸
응. 응. 응, 응. 수민 씨? 응.
수민이하고 원혁이가
네.
부산 요트에서 되게 근사한 요트에서 프로포즈를 했어.
응. 응. 음.
수민아, 수민아.
뭐야? 뭐야? 뭐야?
결혼해줄래?
좀 오래 해주지. 고마워. 음, 그랬다고.
응.
이 얘기를 왜 하지?
그때가
근데?
밑밥을 살짝 까는 거지 뭐.
이월, 아 삼월 초였나 아무튼 그랬지.
음.
음, 음.
삼월 초? 지금 몇 월이죠? 어, 어, 어.
나를 만나느라고 지금 몇 월인지 모르는구만. <laughs> 근데 왜 우리만 울산에서 만나면 비가 오지 이렇게?
그래, 신기하네.
그러게.
어, 희한해.
희한하네.
비는 안, 안 쏘죠 거기?
네, 네. 아, 위에서 조금씩 떨어지긴 하는데 괜찮아요.
아, 이 정도는 뭐. 모자 줘?
아니야, 써요.
안 돼. 어?
얼른.
어떡하지?
쓰레.
아,
어, 저 불꽃놀이도 한다.
음.
오, 우리 출항하니까. 오예. 영림이와 현섭이의 미래의 발전을 위하여. 폭주.
팔을 본다, 팔. 손을 본다, 손.
아, 미치겠네.
아, 어떻게 할라.
아, 저 시선을.
미치겠다. 아니, 너무 근데 눈이 나, 눈이랑 표정 다 읽혀.
아, 잠깐만 이렇게 손 좀 이렇게. 어, 어, 여기 여기. 아니 손이 이뻐. 이게 안 가려도 돼.
음.
뭐 손금 봐주려고요?
아니 뭐. 근데 왜 커플링을 본인이 혼자 다 해?
음. 아니에요.
아니 반지가 똑같잖아 두 개가. 아니 커플링을 자기 혼자 해. 아 혹시 남자 나타나면 하나 빼주려고?
빼드려야 하나? <laughs> 빼드려야 하나?
빼드려야 하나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눈치챘다. 아이 미치겠다.
어 하나 좀 갖고 싶어. 진짜 진심으로.
어, 만나보자. 어, 만나보자.
뺐어 뺐어. 자꾸 뺐어요 지금.
그런데 다른 걸 뺐어.
아 그래 아 그러네.
그러네. 검지에 있는 걸 뺐네.
어디다 해야 되는 거야?
여기 여기. 어 안 들어가.
아니.
응.
오 대박. 근데 궁금한 게 그 아, 왜 너?
응. 뭐?
아니 주, 아니 주, 아 준다며. 반지는 또, 또 빼서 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응.
이게 아까 어디 있었던 반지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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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 미치겠다.
아. 그럼 잠깐만. 보통 반지를 여기다 껴?
경치, 어 저기 낚시한다. 경치, 어 저기 낚시한다.
아니 지금 지금 뭐를 갑자기?
아니 경치가 되게 좋은데 계속 손만 보고 있으니까.
아 그건 뭐 경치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분위기를 자꾸 얘기를 하는데 왜 다른 얘기를 갑자기 해?
어, 경치가 되게 좋아. 어 경치가 되게 좋아요.
지금 머릿속에는 손가락뿐이 없어요.
어, 프로포즈밖에 없구나.
잠깐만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음.
이게 여기다 그럼 이거 주면 안 돼?
아니지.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안 맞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야 미치겠다. 야, 저 정도면 내가 반지 사왔는데 거기에 껴야 되니까 잠깐 빼줄래?
그래 그 자리야. 그 자리지.
아 다른 방법도 있잖아요. 아.
와 저렇게 모르다니.
그럼 이거 주면 안 돼?
아니지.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안 맞는 것 같아 나. 아니 아 잠깐만 그렇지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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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하나만 주라고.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여기 게 여기 맞았는데 여기 게 들어갈 리가 있냐고.
응. 아니 그 줘보라고 그러니까.
아휴. 안 들어간다고.
그렇게 아까워, 이런 게. 아 들어갔잖아. 들어가네. 아, 아 들어갔잖아.
와 집요하다.
들어가네.
들어가네?
가방 가방.
미스터 빈 나오는 그 코미디 영화 보고 있는 것 같아.
응.
야, 좋네.
음.
응? 야.
비 오는데도 괜찮네.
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운치가 있어. 울산 남자가 좋아, 서울 남자가 좋아? 울산 남자가 좋아, 서울 남자가 좋아?
어, 어머 어떡해! 나 못 보겠어!
갑자기? <laughs> 어.
아, 이제
음.
바다 노을 치고 하면 손 잡아줘야 돼.
음. 음.
뭐, 무슨 말을 하려나 봐요.
어우, 설렌다.
음.
아까 그 연습한 말이 있긴 있어.
준비한 말?
근데 궁금한 게
음.
너무 움직인다. 너무 움직여.
아, 저 멀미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내가 멀미하는 것 같아. 어, 내가 지금 벌써.
아,
아니, 지금 멀미가 나가지고 저 말이 들어오겠어요?
근데 궁금한 게
음. 음.
저 남자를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 저 심현섭이라는 사람을 만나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게 언제였어?
음. 처음에 얘기 들었을 때는 사실 안 본다 그랬었어요.
음.
연예인이시고 하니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사진 찍는 것도 싫어하고 주목받는 건 더더 싫어하고.
음. 음.
<laughs> 어.
아니, 본인이 연예인이 아닌데.
아니 그래도 사람들이 지나다니면 보통 사람들보다는 더 많이 알아보고 인식하잖아요.
어. 아. 음. 음. 음.
인지를 하니까. 그래서 안 한다고 했었죠. 근데 그분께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뭐 어머니를 오랫동안 모셨고 뭐 그 얘기를 하는데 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아 어머니를 그렇게 오래 모신 사람이면 그래도 한번 만나보는 것도 괜찮겠다.
음.
음, 사람 좋은 사람이.
책임감도 있을 것 같고 사람도 좋 <laughs> 와우.
아유, 잠깐만.
<laughs> 저 일부러 그런 거지?
아니야. 이거는 누나, 이거는 웃기려고 한 게 아니라 참다 참다 못 견딘 것 같아.
참았어. 참다가. 사람도 좋 <laughs>
아유, 잠깐만.
와우.
좋을 것 같고.
잠깐만. 어우.
내가 지켜줘야겠는데. <laughs> 괜찮아.
아유.
<laughs> 괜찮아.
아이, 아니, 군대에서 못 느꼈던 게. 어우.
괜찮아요. 어.
아우, 야, 분위기 너무 좋은데?
어, 너무 낭만적이에요.
아, 조력자. 야, 고, 고맙습니다. 아, 조력자.
화이팅! 와.
뭘 던져주셨나?
아, 분위기는 좋아요. 속이 안 좋아서 그렇지.
어, 뭐 주시나 보다.
어. 아니.
응.
아니 좌우는 군대에서 느껴봤는데 요 앞 상하 있잖아.
응. 어.
아니 지금 이 분위기 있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멀미 타령하는 거예요?
어, 이게
영림 씨는 괜찮은데 현섭이가 멀미라고 있어.
이거 앞뒤로 이거.
음, 괜찮은데?
어, 이건 처음인데?
응.
갈매기 봐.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laughs> 나 왜 이렇게 깜짝 놀래? 아? 이거 갈매기다.
아이고, 하나씩 먹자.
갈매기?
어, 아니, 어.
<laughs>
어머, 왜 자기가 먹어?
지금 얼굴 하얘지고 있어.
큰일인데?
멀미하는 것 같은데?
미래 얘기하면 깍 먹을 일이냐고.
왜?
내가 내가 본 프로포즈 중에 가장 거북해.
아. 아니 저 괜찮아. 응.
멀미약 없어요?
에이, 해군 출신이야.
뭐 해군은 사람 아닌가?
아니 근데 근데 우리가 아까 매운 걸 먹었잖아.
음.
약간 그게 좀 버텨주는 것 같아.
음, 음. 음.
아니 아까 그 질문 왜 답을 안 하지?
뭐 어떤 거?
울산 남자가 좋아, 서울 남자가 좋아?
음, 음. 오빠?
어, 오빠. 이게 정답이네.
오빠?
이게 정답이에요.
너무 감동스러웠겠다.
<laughs>